네, 박세현입니다. 눈이 너무 부셔서 계속 이걸 지금 제가 이거 선글라스를 계속 끼고 있습니다. 지금 현 물건지 이 아스팔트길 계속 지금 보인다고 말씀드렸죠. 계속 이어서 지금 아까 뒤에 지금 차가 와서 잠시 지금 제가 지금 비켰던 거고요. 예, 와, 계곡물이 너무 맑은데요? 송사리 같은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지금 물이 많이 없어서 그런지 몰라도 물이 지금 아직 많이 흘러내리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누가 이거 지금 다 사용을 하고 있네요. 지금 현재 저희 물건지들 쭉 다 이쪽입니다. 양옆으로. 여기는 무슨 여기 약수터 같습니다. 약수도 있네요. 예, 같이 보십시다. 지금 보니까 예. 와, 약수물이 흘러나오네요. 이 일대 쭉 다 계속 있고요. 상당히 일단 물건지 자체를 보실 때 산업단지, 원래 이 일대들은 다들 계곡들도 좋고요. 충분히 개발의 여지는 얼마든지 좋습니다. 와, 저도 이쪽에 땅을 지금 갖고 있습니다. 너무 좋아서 일단은 아무런 거 없이 소액이지만 저도 투자를 해놨습니다. 너무 좋아서요. 그러나 지금 여러분들한테 권해드리겠습니다. 요 일대들 지금 전체 지금 경매 물건입니다. 저희 쪽으로 지금 다 들어왔던 이 경매 물건들 요 일대의 땅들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